법조계에 따르면 윤 전 본부장은 지난 팔월 민중기 특검팀 면담 때 문재인 정부 공소시효 있어요.
고맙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절 민주당 국회 두 명에게 수천만 원을 줬다.
예, 슬픈 보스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거 수사 왜 안 해, 썩을 놈들아. 어? 이들은 경기 가평군의 통일교 천정궁을 찾아 한 학자 깜빵에 지금 들어가 있는 한 학자 통일교 할매를 만나고 갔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진다. 윤영호 전 본부장은 이 민주당 국회 두 명 중 이십이 대 지금 현역 의원인 한 명에게는 현금 수천만 원과 고가의 시계를, 현재는 의원이 아닌 한 명에게는 현금만 건넸다고. 구속시켜야 되는 거 맞죠, 여러분? 권성동이도 구속시켜서 이 애들도 구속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윤 전 본부장은 이 두 명 중 법정에서도 지 비슷한 취지로 진술을 했다. 중앙지법 심리에서 재판에서 자신의 청탁금지법 위반 등 사건 재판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민중기 특검 임마 잘 들어라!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지 특검 이 망할 놈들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국민의힘보다 민주당과 가까웠다. 왜? 그때 문재인 정권이잖아요. 맞죠? 문재인 정권이라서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국민의힘보다 민주당과 통일교가 가까웠다라고 했다. 그는 문재인 시절 문재인도 조사해야 되겠네. 민주당 국회 두 명은 한학자 총재한테도 왔다 갔다. 이들 지원에 대한 부분도 수사 당시 말했다. 그럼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특검에서는요, 추가로 범죄 혐의가 밝혀지면 다 수사하도록 돼 있는 거, 조항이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현직 장관급 네 등을 포함해서 현직 네 명과 국회의원 리스트도 뭐했다? 특검에다가 말했다. 야, 민중기 특검! 누구한테 말했다며 썩을 놈들아. 누구 사건을 인지했으면 특검에서 인지한 사건은 뭐한다? 뇌물 받은 범죄, 정치인들이 돈 받아 처먹은 거 좌우 모두 수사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이 썩을 놈들이 찌째맹이 눈치만 보고 더불어 공산당 놈도 수사 안 하면 안 되지? 이래 말하고 나면요, 다음 주부터 합니다. 보세요. 맞나 안 맞나? 이것들이 다 듣거든.